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장 이거 담아놓은 거 손질한 날이 너무 좋아가지고 장 담아놓은 거 손질하느라고.
네. 네.
이것은 실험용으로 담아놓은 건데 이렇게. 아이고 벌써 이렇게 우러났네. 오늘은 날씨가 맑아가지고 바람은 불어도 좋네.
네.
하늘도 봐봐 얼마나 좋은지. 아, 하늘도 밝고 좋다. 이렇게 해서 지금 이게 한 십 일 정도 됐거든.
네.
어, 그러면 한 사, 오 일 후에 장 가르게 하려고.
언제까지 이렇게 있어요?
음, 사, 오 일 후에.
네.
요즘은 간장을 많이 안 먹으니까 된장을 맛있게 먹어야 되니까 이 주 만에 건지려고.
네. 음.
과거에는 뭐 사십오 일, 육십 일까지도 놔뒀는데 그러면 간장은 맛있어도 된장은 맛이 그닥 좋지 않아서 된장 맛을 살리려면 좀 간장을 빨리 건져주는 게 이래서 어, 이런 거 소금꽃이 이렇게 폈네.
네.
이런 데는 이제 소금물로 더 채워서 된장이 마르지 않게 장을 담고 나면
네. 네.
마르고 장이 상할 수 있으니까 항상 여기에 가득 찰 수 있도록 소금물을 이렇게 채워줘야 돼.
음.
장 담그고 남은 소금물을 남겨놨다가 이렇게 항아리에다가 남긴 소금물을 이렇게 채워서 항아리에 가득 올라오더라고요. 여기에 소금물을 이렇게 채워서 이 메주가 표면으로 이렇게 그 햇빛에 보이는 것이 적어야
음.
적어야 메주 가리기 할 때 메주가 꾸덕꾸덕하지 않고. 여기 그러고 있어?
네.
이렇게. 응.
이렇게 표면적이 항아리 위로 이렇게 수면이, 수면이 이렇게 항아리 위로 올라와야지만 이 뚜껑을 열었을 때 햇빛에 의해서 자외선 살균이 되니까 비교적 장을 상하지 않고 맛있는 장을 담을 수 있는 이게 비법 중에 비법.
네. 네.